안녕하세요. 오늘은 방울 양배추 볶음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남편이 어, 만드는 요리인데요. 맛있어서 제가 오늘 영상에 담기 위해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어, 영어로는 Brussels sprout이라고 하는데 방울 양배추인데 어, 양배추보다 이게 더 영양분이 농축이 돼 있다 그래요. 그래서 어, 이 요리를 하기 위해서 일단은 이거를 물로 깨끗이 씻고, 그 다음에 이 꼭지 부분 시커매서 이거를 어, 도려내겠습니다. 이 싱싱하면 이 껍데기 안 벗겨내도 되는데 어, 누런 잎이 있어서 저는 뜯어내겠습니다. 양파를 쓰고 그다음에 당근도 좀 쓰겠습니다. 이렇게 썰어보겠습니다. 양배추. 지금 야채를 다 잘랐어요. 이거를 후라이팬에 넣고 볶겠습니다. 후라이팬이 좀 달궈지면 식용유를 붓고 예, 지금 썰어놓은 야채를 넣어서 볶겠습니다. 식용유를 두 숟가락, 밥 숟갈로 두 숟가락 넣고 썰어놓은 야채를 넣고 강불에서 볶아주면 됩니다. 여기는 밑에 있는 거 이렇게 뒤집혀주세요. 타지 않게 이렇게 저어줘야 되겠어요. 불을 중으로 낮추고 기름을 코팅한 다음에 골고루 뒤집어줘요. 안 타게. 여기다가 식용유를 한 숟가락 더 넣겠습니다.
늙으니까 눈이 자꾸 아프고 침침하고 그래서 눈 영양제도 먹는데, 이렇게 비타민 A가 많은 음식, 당근이 양배추를 먹으면은 눈에도 좋다 그래요. 황반 뭐 현상인가? 그런 거 같아서 왜곡도 자꾸 되고 잘 안 보여서 눈도 침침하고. 근데 비타민 A는 기름하고 어, 같이 어우러져야 흡수가 잘 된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당근 날 당근으로 먹는 것보다, 양배추도 날로 먹는 것보다는 이렇게 익혀가지고 먹는 게 흡수율이 더 좋다 그래요. 더 약불로 낮추겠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간을 안 했는데 어, 굴소스를 넣을 거예요. 굴소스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어, 매운맛이 있고 하나는 맵지 않은 맛이 있어요. 고추가 그래서 이거는 매운맛이고, 근데 자기 기호에 맞게 매운맛이랑 순한 맛이랑 섞어서 넣어도 되고, 저는 그냥 순한 맛으로 간하겠습니다. 이거로 한, 아이고, 그냥 쑥 넣어버렸어요. 통깨를 솔솔 뿌리겠습니다. 방울 양배추 볶음 완성입니다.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양배추, 방울 양배추. 음, 간간하네요. 남편한테 배운 방울 양배추 볶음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Bye bye.